자, 오늘의 장인 바로 트런들의 장인 정규 분포님입니다.
거든요. 모릅니다.
집 가는 척?
정말 집 가는 거 아닌가?
안 가죠, 안 가죠. 한번 보죠. 이거 먹고 다 나오거든요.
아, 네. 어익도 와요.
이거 다이브죠. 다이브다, 다이브다.
다이브네요.
이 새끼!
차내고요.
워익 등장.
기둥에 깔끔합니다.
아, 3명, 3명이 호흡이.
네. 장난 아닌데요.
이야, 너무 좋네요. 매치업 보는 것 같네요.
응?
죄송합니다.
어디, 어느 부분이?
Top 저 전진라인 하고.
헐, 대박. 야, 이거 굉장하다. 물론 장인이니까 이런 플레이 가는 거게.
여기서 전진라인 하나요?
여기 전진 라인은 진짜 팩인데요.
하게 할 것 같기도 하고. 못할 이유도 없죠?
람머스 와요?
합니다. 전진라인, 여기도 전진라인.
람머스 오는데.
오든지 말든지 여기도 전진라인 합니다.
람머스 왔어요.
못 잡아요. 못 잡아요. 못 잡아요. 도망가야 돼요. 오, 불쌍히. 오.
와, 쓰레쉬인데? 어? 아, 또, 아까 지금 이거 계속, 같은 장면 또 계속 보는 것 같은데?
아까 본 장면? 혼자 사는 장면? 아, 근데 11호 왔어요. 이제 달라요.
왔었어. 아, 못되겠어.
아, 그랩을 실패했어요.
그랩 실패, 그랩 실패, 그랩 실패.
근데 잘 버팁니다. 잘 버텨. 트런들 잘 버텨.
궁극기 샀어.
오래 버텼어요. 오래 버텼어요.
궁극기 샀어요. 궁극기 샀어요.
오래 버텼어요.
이걸 잡았네요.
트런들. 와, 이걸 살았습니다.
아, 세나의 엄마! 지금은 상당히 아픕니다. 하지만 11호 아파요.
우!
아, 기둥? 끌린 건? 안 돼요, 세나의 엄마. 아, 잡을 거 잡았는데, 전멸 쓰면서 이 블리츠는 죽었어요.
잡고 체력 유지가 잘 됐어요. 블리츠 빼고 다 살았어요.
중요한 건
아, 어그로 끌고 렌가가 아니라 트런들 살 수 있나요? 살 수 있나요? 흡혈! 아, 흡혈! 우와! 흡혈 진짜 말도 안 되게 되네?
그냥 먹는데요.
흡혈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체력 최고 갑니다.
아, 이제 정령의 <laughs> 영상이 무슨 나서스 보는 기분인데?
뉴치아로도 막. 우와, 피읍 장난 아니다. 우와, 피읍이.
5대4예요.
스킬 못했습니다.
아, 네, 스틸은 안 됐고.
당연히 어렵죠. 자, 걸렸어요. 근데 잘 받고
애니인데, 아, 먼저 람머스가 조자지 다리우스 잡고 쉬바나 한 대, 뽕, 탁!
톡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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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습니다.
네, 잡았어요.
잘 버팁니다. 징크스가 세요. 나쁘지 않아. 전면까지 써서 Q!
오이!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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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안 돼, 안 돼! 아, 잡았어요.
아, 트리플 킬!
트리플 킬!
천리안까지 써준 거 보세요.
이게 대박이네요.
다 보여, 다 보여. 천리안으로 다 보여.